자 바이오쇼크 인피니티 인피니트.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 보도록 하죠. 사람들이 엘리자베스를 예언에 나오는 무언가로 여기는 것 같다. 그들은 믿음을 위해 기꺼이 생하거나 아니면 누굴 죽일 수도 있을 것이다. 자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었죠. 소저스피드 환영 센터자 영부인으로 엘리자베스를 데려갑시다. 그 내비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뭐, 주변에 뭔가 쓸만한 아이템이 있다면, 거부터 일단 얻어봐야겠지만, 아이런 무기를 개조할 수가 있는데. 자, 좋아. 이거 사자 건축의 데미지가 25% 증가합니다. 와... 완판남... 저영사기 자... 공중도시라고... 이 얼마나 허무맹랑한 소리인가... 광의 어머니가 기적을 이뤄내다... 무슨 원리로 저 커다란 게 하늘을 날지... 로켓인가... 아니면 풍선인가... 양자역학입니다...라고 그녀는 말한다. 보단 바로 여자의 직감이 어쩌고 저쩌고 무슨 소리야? <목소리> 어디서 과학 시간 충전내고 있어? 이게 무슨 슬기로운 생활인 줄 알아? 돈 많이 주네 샷건은 20발이 한, 개, 한 개구만 한개 어, 어. 뭐야 맨날 나한테 돈줘자 한번 자물쇠 따기 한 개가 필요합니다 자 열어봤는데 이게 엘리자베스가 열어주는군요 이걸 All yours. 오, 다 거예요. 예, 쓸모없어. 쓸모없어. 어? h 당신 a 이제 t h 에 l 는모 a 것은 t h l i z a b e t h Elizabeth, Elizabeth, e l i z a 역시나 난 방어막을 계속해서 증량해보도록 하겠어 몸방이짱이니까 일단 뒤질 수 있는건 다 뒤져보자 원래 이렇게 해야 잘사는거예요 어, 자물쇠 따기니까 다섯개나 필요하대 지금 난 두개밖에 없는데 나중에 다시 오든가 뭐 그런식으로 처리해야겠군요 아 이건 카이기가총보다더 좋은 건가? 소총이잖아. Days at Comstock House was simple. Hard work, sure, but simple. 이런. Wringing the linens, c r u b b i n g the f o o r s Lady Comstock, she. 계속해서 진행해봐요. <지는 웃음> 뭐 <목소리> 뭐야 어? 어쩌란 거지? s h u t up t h now how are we g o n get to the airship 그렇게? see if i can get that gate open b 손으로 열수 있나 확인해 보자고 자, 출입문을 들어 올린다. <목소리> 탑인 몰라? 아직도 예비군 가면 줘 비싼 거 아니야 개 똥이야 그래 전설적으로 나무로 만든 개머리판 봤냐? 저 계속해서 전진해주셔 뭐야 저영무인호 저걸 타야 되는 거 같은데 글쎄. 파리로 갈수 있는지 없는지는 한번 확인 해봐야겠죠. 어, 이거 뭐야. 여기도 있잖아. 영사기. 자 선지자님의 말씀. 강인한 송버드가 창공을 가... 어쩌구 저쩌구 뭐야 이거. 설레한 신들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방금 전에 봤던 그놈 아닌가? 저번 시간에. 진정한 애국자는 송버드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리니. 끝.

내꺼. 아니, 나 뭉칠 생각 없었는데, 니가 그랬잖아. 뭐야! 이거 뭐야! 엄청나다! 너 뭐하는 놈이야? 후신의 하체의 악력이야. 하체력이야. 하체 근력이, 하체가 매우 발달됐어. 아, 믿을 수가 없군. 아, 믿을 수가 없구만. 꺼져, 꺼져. 어디서? 어디서 경찰 주제? 그렇지. 이리 오대. 우리 한 점, 한 주먹도 안 되는 게. 한 대나. 저도. 그렇지. 이런데 적수가 안 돼. 저는 훌륭한 생존 전문가기 이 때문에 금보도 마음대로 털수 있습니다. 좋아요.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죠. 근데 탄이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내 네, 쪽으로 네, 가죠 가자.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왜? 저쪽인가? Huh. I I 저길 속에서 그녀를 영부인으로 에스코트해 주도록 하죠. 동생이 휴가 나와가지고... 네, 그러는 날은 좀 늦었어요. Need to summon the gondola. To 네. 아, 나 군대 얘기 존나 싫어하는데, 엄청 싫어하는데... 군대얘기 지금 직하고하세요이 가버려. 이거 뭐야? 이것도 망가졌잖아. 에이, 런책기 겸시 어. 더퓨의 전당에서 권력의 미래를 보고 핑크 인더스트리에서 독점으로 운영 쇼크자키. 자, 영웅의 전당이라는 곳으로 가 가지고 쇼크자키를 찾아서 여기 전원을 아마 피카츄 100만보 트를쓴 녀석같애 저쪽으로 가자 살려봅시다 저쪽인거 같은데 이런 저기에도 저놈들이 있잖아 공격을 안해올지 모르겠네 저쪽인 아이, 공격하잖아. 이거 쉬기야. 어디서 이게 약을 팔어? 아, 약을 팔고 있어. 아, 이런... 어디로 오냐? 이마... 아이, 아이런 깜짝이야. 누워있어! 이카빈 탄을 안주네 많이. 거의 없다보면 되겠는데 자 일단 기관아으로이케이 t h a t l 아 do. 좋아요 많이. 이카이이대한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병이야일병이야 일병이야. 그래 동생님, 7월에 입대했는데 4월에 전역한대. 군대가 2년이 안 돼. 나도 2년이 안 되게 전역을 했지만, 엄청나게 줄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것도 뭐니? 아, 이거 능력 올리는 건데, 아직 돈이 안 되네요. 좋아, 좀더 모아보도록 하고. 자, 이쪽에! 자 이걸 눌러서 푸쉬 버튼 시체에 물건 가져갈 때 더듬는 장면이 왜 안나오나요? 네 몸이나 더듬어요 많이 느껴 느껴? 이런 이걸 고쳐야 돼 그래요 제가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e <laughs> <제. 오케이. 웃음> <뭐야? 웃음> <laughs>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창문 같은 거? 그러니까 포탈이란 소리잖아. 야, 이런 거 활용하는 게임은 포탈이라는 으로 충분하다고. s o m m e it t i 쓸데없는 짓하지만 클라도스가 울어. Good God. I suppose you've got an airship in there. I don't think so. 어? But there is. There, there is something. 저거... 송버드 아니야 송버드? <laughs> 이런 진작. Oh, no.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하더. I don't really understand what I just saw back there. 일단 은 비건 을찾 아서 새로운 능력 을얻 어야 겠어요. 비카츄가되 리라. 그래 좋아 이거 뭐야? 가동 시키 면되는 건가? 애국자 로봇 이래요. 어디서 개소리 질거리는 거야? 자 이쪽으로 가요. 한번 쇼크 자키를 찾아봅시다. 잠깐만 여기. 자깐만 여기. 잠깐만 여 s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 잠깐만 여기. 병풍은 아니었어. 진짜 안돼. 자 아군 전환. 어디서 이 그지가 죽어 부서지라고안 무서지네. 존나 튼튼데스네! 음, 아군 존나 튼튼데스네! 적구리면 개치볼도 없는게! 탑인! 아우, 죄책이. 아, 감기 걸린 것 같아. 닌겐노 잠을 쐈게 튼튼데스네. 그래, 그래 깨다. 음. 오케이. 좋아요. 자, 다시 이걸로 바꾸고. 자, 돈이 될 만한 걸 지져보도록 하겠어요. 그래. 아, 이 자물쇠를, 이게 따면은 좋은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다섯 개나 필요하니까. 자, 장비. 그래. 이번에 장비는 뭐냐? 신구 셔츠. 약탈자의 조끼. 적을 죽일 시4 0 확률로 탄약을 얻습니다. 일단 가져가 보자. 이것도인벤에서바꿀 수가 있다고 하죠 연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거 뭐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이이이이거 자, 계속해서 쇼크자키란 녀석을 찾아보자. 이건 뭐야? 자, 뭔가 새로운 능력을 얻을 수가 있게 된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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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화 그래, 새로운 능력을 또 얻었어요. 일단 쇼크 잡기를 찾아보자. 이게 적을 날려버리는 능력이라고 했지? 자 영국의 전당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샷. 그래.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주고. 오케이, 끊어 쏘고. 자, 나머지. 어딨어? 제쪽에 있구만. 그렇지. 또. 나 와. 그렇지 잡아주고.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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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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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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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ice.